안녕하세요, 말띠 여러분. 이번 시간은 5월 말띠 운세 설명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떠돌이 점술가인 흙진주에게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또 중간에 나오는 광고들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이 흙진주가 떠돌이 여행을 다니면서 여러분에게 더 많은 이야기를 제공할 수 있는 경제적인 토대가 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말띠분들 5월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혼자만의 시간, 이런 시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서 자기 스스로를 지키는 어떤 그런 힘이 강화되고요. 기존 공부나 이런 것보다는 책 밖의 공부 등을 통해서 내가 더 철들고 내가 더 성찰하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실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말띠분들은 또 아버지와의 관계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그런 관계의 트러블들이 조금 예상이 되긴 하는데, 하지만 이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를 극복하는 그런 과정, 극복했거나 하셨을 수도 있고요. 그런 과정으로 삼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에 대해서는 좀 더 설명을 이따 드릴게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진짜 자기를 만나고 나의 부친, 나의 아버지가 완성한 나의 어떤 내면 속 나를 깨부수는 경험을 한다는 거예요. 남성에게는 부친이 될 수 있겠고 여성에게는 모친이 될 수 있어요. 이걸 또 일렉트라 컴플렉스라고 하는데요. 지금까지의 내가 완성되는 과정에서 내 안에 울타리, 내 언덕이 되었던, 그러나 그 이상의 언덕 너머를 보기에는 어렵도록 바깥 세계와 내 안의 세계의 경계를 지키던 무서운 거인, 즉 나의 부친을 내가 죽이고, 내가 밖에서 죽이는 게 아니에요. 칼로 막 찔러서 이거 안 돼요. 그러면 내가 <laughs> 내면에서 나의 부친을 죽이고 내가 그들의 자리를 대신하는, 대신하기보다는 그들의 자리가 녹아 없어지고 원래 내 자리였던 그 자리를 내가 온전히 그 자리에서 존재하게 되는 그런 시기를 일컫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동안 내 까르마를 얽매고 있던 내 정서, 즉 내 부모의 자리를 버리고 나를 독립체로 변태시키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번데기에서 이제 나비가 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 인간 삶에 정말로 정말로 중요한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그 과정이 5월 한 달 만에 다 끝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내 삶의 어떤 한 가지 또 밟아가는 과정일 수 있고, 아버지를 죽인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 어쨌거나 5월은 그런 이슈가 강하게 찾아오는 시기이니까 새로운 내면의 세계를 만나기에 앞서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시면 좋습니다. 말띠분들, 이 말의 호탕함은 진짜 하늘에 구멍을 뚫을 정도로 막강한 힘이 있거든요. 나를 구성한 부모라는 존재를 죽인다는 말은 내 죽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육체의 죽음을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니에요. 실존적인 내 내면의 죽음을 의미하기도 해요. 내 한 차례 내 자아의 죽음이라고도 볼 수 있죠. 모험심 강하고 어디든 잘 달려나가는 말띠는 단박에 남들이 막 지지부진하게 막 그 길을 가니라고 수많은 세월을 보내는 것보다 단박에 그 죽음을 비추는 거울에 뛰어들어서 그 거울을 깨부숴 버릴 수도 있어요. 그게 말띠의 엄청난 내면의 힘입니다. 그래서 5월 말띠분들은 물질적인 추구보다는 정신적 추구에 더 우선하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극한의 상황도 자기 삶의 일부로 체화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변태를 하는 그런 시기이므로 때로는 자기를 지키려고 매우 예민해질 수도 있습니다. 말띠 여러분. 그렇게 예민해질 수 있는 환경 그리고 사람 사이에서 힘든 순간을 만나기가 쉬운 시기이니까 물질 추구를 하지 않더라도 이 물질에 대한 외부의 접촉이나 간섭이 있는 경우에 그에 대해서도 매우 예민해질 수 있다 보니까 또 물질에 대해서 예민해질 수도 있는, 좀 돌려서 얘기하면 그런 시기가 될 수도 있으니까 가급적 물질 추구보다 정신 추구를 더 지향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5월 6일, 8일, 18일, 28일, 30일 이렇게 다섯 날 동안은 동물이나 통신기기를 멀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이 물질적인 것들을 계속 언급을 하잖아요. 통신기기는 나와 가장 가까운 물질이고 또 내 반려견이나 고양이 이런 존재들도 나랑 가장 가까운 물질로도 환원시켜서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그 5가지 날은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특히나 18일 날 이게 피크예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집에서 칩거하시는 게 좋고요. 핸드폰, 인터넷, 반려동물 존재들은 조금 멀리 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반려동물 거들떠도 보지 않아야 되냐 이런 건 아니고 밥 줄 때 주고 산책시킬 때 시키고 하기는 해야죠.
잠시 광고 나오는 시간 갖고 다음 이야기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혼자이면서 전체라는 말은 각자가 독립된 개체이면서 그 객체가 본질적인 하나의 각 부분을 담당하면서 각자의 삶에서 그 하나를 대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뭔 개소리냐 <laughs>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이어지는 시간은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제 경험을 비추어서 이렇게 얘기해보고 싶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자면 요지는 모든 관계에 갇히지 말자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시작해 볼게요. 우리 인식이 자아를 통해서 구성된, 즉 부모나 사회 시스템에 의해서 구성된 그 자아라는 것이 내가 만든 것이 아닌, 즉 originality가 없는 허구라면 사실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말이 됩니다. 또 뭔 개소리냐라고 <laughs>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한마디로 내가 생각하는 나라는 존재가 사실 내가 만든 게 아니라 부모나 사회 시스템에서 만들어진 것이라면 오리지널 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내가 뭔가 하려고 아둥바둥 살아왔던 대신에 그 사실 자체를 알게 된다면 정말로 내가 열심히 살아야 돼? 하는 그런 의구심이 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결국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 이런 결론에 도출을 할 수 있다, 이런 말이고요. 좀 더 정정해서 자유롭게 살아도 된다, 누가 뭐라 하지 않는다, 왜 이렇게 우리는 쫓기면서 살아왔을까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고요. 제가 페루에 여행을 하면서 이번에 정글에 한 45일 정도 다녀왔어요. 정글 생활을 하면서 이 커뮤니즘 사회에서 살던 친구들, 콜롬비아와 아르헨티나에서 살던 친구들과 지낸 이 45일은 제가 살던 삶과 너무나 이 방식이 달라서 융화되는데 굉장히 많은 걸림이 있었고, 여전히 저는 민주주의에서 살아왔었잖아요. 민주주의인지 뭔 주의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체화된 나 자신과 그들과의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때 정말 어려웠어요. 여전히 또 벗어야 될 허물들이 굉장히 많다고 느끼고요. 어쨌거나 거기는 어머니 자연이 주는 과일과 채소, 곡식 그런 것들이 있었고요. 또 땔감과 몸 누일 곳이 있었습니다. 그걸 인간은 기본적인 삶 이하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도시에 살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정말 기본 이하일까요? 어쩌면 돈 없는 나에게는, 저에게는 그것은 최대한의 충족이었을 수도 있어요. 저는 그곳에서 45일을 지내고 다시 도시로 돌아왔을 때 그 전에 도시에서 지내면서 만났던 사람들의 눈빛 속에서 그때는 느끼지 못했던 그 사람들의 눈빛, 그리고 그 사람 눈빛을 통한 감정들을 더 온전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또 정글에서 돌아와서 자유가 뭘까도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었는데요. 내 의식에 걸림이 없는 상태가 아닐까. 내 의식이란 건 내 자아와 딱 결부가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 있죠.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사회라는 허구, 나라는 originality가 아닌 허구, 이 허구 속에서 내가 추구했던 이 허구에 허우적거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사회 구성원으로 존재한다는 것을 허구라고만 볼 수 없죠. 그렇지만 정말 본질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허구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약간의 혼란이 수반된 상태로 사유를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혼란은 굉장히 건강한 혼란이 될 거고요. 자유가 뭘까라는 질문에 있어서 한번 생각해 보죠. 식품을 사는데 월급의 량에 의해서 전전근근하지 않고 화학적으로 대량 생산한 어떤 매트릭스 푸드, 매트릭스 식품들, 제품들에 중독되지 않고 도시에서는 돈 주고 사기도 비싼 갓 딴 열매들, 싱싱한 열매들을 먹고 마시면서 도시에서는 만나기 어려운 숲속의 각종 생명들의 지저귀는 소리를 듣고 또 나도 그 소리들을 따라 지져보고 모든 객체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느낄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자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를 통해서 내가 맑아지면 더 내 시야, 내 마음도 더 잘 보이기 때문에 외부의 어떤 거짓된 것들 속에 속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고요. 진짜가 아닌 모든 것을 더 잘 구분할 수 있게 됨으로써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누가 말띠 여러분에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는 그런 자기 세계관의 강요에 압박을 느끼지 않더라도, 혹은 내가 정말 잘 살고 있나 하는 질문에 내가 강요를 받는 느낌으로 굳이 자답하지 않더라도 전과 달리 더욱 명확히 나 자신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야기가 좀 길었는데요. 너무 멀리 온 것 같기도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모든 관계에 갇히지 말자 이런 말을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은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이 광야를 뛰는 말띠분들에게 관계와 재물 그리고 건강에 대해서 제 나름의 방식대로 어떻게든 전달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말띠분들 삶에는 이것을 어떻게 응용해 보면 좋을까요?
키워드 문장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키워드를 말씀드리는 동안에 단어나 이런 것들보다는 글자 사이사이에 제 공백에 더 집중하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키워드를 말씀드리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또 광고 나오는 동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제가 떠돌이 여행자로서 경제적으로 정말 큰 토대가 됩니다. 많은 협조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5월 말띠분들 키워드 말씀드리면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나의 기둥, 허물, 과부하, 침몰, 밝은 마음, 숨소리에 집중하며 강하게, 건강하게, 피할 때는 고민 말고 피하자. 도망이 아닌 선택, 비웃자, 외부의 지원을 받자, 죄책감은 필요 없다. 나를 위해, 내 존재의 온전함을 위해. 자신의 사주나 운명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친구찾기에서 박수진주를 검색해 주세요. 박수진주에 찾아와 주시면 금전운, 재물운, 연애운, 부부운, 관계 등등 다양한 여러분 현재 주제에 대해서 신점과 주역, 부적 등으로 여러분 운명이 잘 열릴 수 있도록 힘을 실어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문 두드려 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